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는 현재 제가 근무하고 있는 병원의 치과입니다. 지금 치과 상담실장으로 근무를 하고 있는데 치과의 전체적인 업무를 보고 있고 그리고 상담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주로 담당하고 있는 건 다양한 치과 진료와 교정치료까지 이렇게 진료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투명 교정에 대해서 제가 너무나 모르고 있는데 교정을 상담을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겪어보고 싶어서, 직접 겪어보고 싶어서 교정을 하게 됐습니다. 제 나이는 지금 50세이고요. 만 나이로는 47세입니다. 8세인가? <laughs> 네, 48세 중년 여성이 교정을 한다는 건 사실 위험 부담이 좀 있어요. 치아가 건강하지 않으면 할 수 없는 일인데 보철도 지금 현재 하고 있고 그리고 치아가 치경부가 드러나 있는 상태라서 시림 증상도 있을 수도 있고 또 혹시라도 치아가 약해질 수도 있다라는 위험 부담이 있어서 조금 고려를 하다가 그래도 한번 경험해보고 그리고 환자들에게 어떤 느낌인지, 어떻게 유의해야 하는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과 더불어 제가 교정을 시작했습니다. 시뮬레이션으로 일단 미국 본사에서 받아봤는데요. 와, 그렇게만 된다면 정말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나 완벽하게 치열이 교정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었어요. 진단받은 결과로는 교정기를 한 1년 정도 착용을 해야 한다고 얘기했고 고무줄, 엘라스틱까지 같이 사용을 해야 한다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원래 저의 치아는 치열이 위쪽 상악이 그렇게 삐뚤삐뚤 난다거나 교합이 안 맞는다거나 그런 부분은 아니었고요. 그리고 하악은 조금 치열이 불규칙적으로 나 있어서 기능적으로는 아무 문제가 없지만 미적으로는 조금 불편감이 있는 그런 정도였습니다. 아무 문제 없이 웃을 때 환하게 그냥 웃을 수 있는 그런 치아였어요. 하지만 조금 더 완벽하게 해보고 싶어서 그리고 제가 직접 인비절라인이라고 하는 투명 교정에 대해서 겪어보고 싶어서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됐으니 여러분께 자세하게 안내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발치 교정을 하게 되었어요. 완성도 있게 해줄 수 있는 그런 교정 방법 중에 하나인데요. 멀쩡한 치아를, 앞니를 지금 제거한 상태입니다. 네, 일단 충격적인 모습 기대하시죠.
네, 제 치아는 이렇게 <laughs> 하나가 빠져있는 상태입니다. 지난주 일요일에 제거를 했고요. 말할 때마다 지금 이렇게 맹구 같아서 정말 부끄러워서 말을 못하겠는 지경인데요. 네, 이렇게 부끄럽지만 여러분께 <laughs> 공개합니다. <laughs> 네, 과일도 맛있게 못 먹겠고 이야기할 때도 정말 의기소침해지는, 그리고 손으로 막 이렇게 입을 가리고 말을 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펼쳐지는 것을 보면서 아, 이 치아가 정말 중요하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계속 말을 하는 것도 카메라를 보면서 말을 하잖아요. 제 모습이 정말 바보 같고 <laughs> 어색할 따름이네요. <laughs> 네, 앞으로 이렇게 휑하게 난 구멍이 어떻게 좁혀지는지, 이 모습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년 여성도 이렇게 예뻐질 수 있다, 이렇게 교정할 수 있다, 아이들만 하는 거 아니다 라는 걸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